교회 시대가 다 지나갔어요. 래서 모두 뭐, 데빌라가 다 지나갔어요. 헤베소, 성모나스, 와디아, 사데, 이게 다 지나고 지금 나우덱기야 라오, 마지막 교회 나우덱기야 차지도 않고 덥지도 않는 요 시점에 지금 와있다 이 말이야. 그러면 바로 이어서 뭐 가느냐? 사장으로 가요. 사장은 뭐냐? 이대로 올라오라. And 바로 says, 7년 대환란으로 들어가는데 이제 지는 아멘. 이 so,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지금까지 쭉 통으로 성경 전체를 통으로 쭉 상고했는데 so, so, 또 신나서 되받아가되는데우리제 갖다 맺으셨어 범패스 옆에다 힘씩 을한것처너 오늘 복 받았다 하거든요. v e r 근데 표정왜이렇게 시원찮아. Like so. 복이이 받았다고 하면서 말해. 시분히 해야 그고 다시 주먹질 다시. 주먹 so second, 네 사람하고 다시. 너 오늘 큰복 받았다 해. 아직도 보니까 세명 정도는 그래. 고기고개 뿌리고 말이야. 이회사한데 아, 예, 예의 안 드리게 해 두고 말이야. 어 말이야. 아 이번에도 내가요 또 And even this time, I was almost scammed. In order to persecute 뭐 정치자들, our s e r v a n t It's 요. not 아니, politicians 뭐, and other bastards. There's none like a 왜, human being. Because they don't know the spirituality. They kept on asking me, Why are you h a not h i servant? 중앙 관산 기산대까지도 우리를 사기치려고. 이번 주에 막비가 억수처럼 온다는 거야. 주인공 아니야. Uh. 아, 그래야 내가 몇번 속아가지고, so, yes, 아니, 저, 아, 이번 주에 비가 너무 많이 안 되겠다 해서, 우리 교회에서 예배를 했는데, 아이 비가 안 오더라고 이새끼들. 이제는 막 church, 전체가 다정앙은 죽이려고. 중앙 기상대까지도 다 동원돼가지고. So 오늘 또 여기에 비가 오수처럼 온다고 이렇게 보도해서. So 지금 비가 와요 right 비가 실제로 광상대에서 관측해 보니까 레이다를 통해서 중국 뭐 일본 뭐. 전이 동남아를 다 관찰한단 말이야. 해서 보니까 비가 100% on. 온다고 실제 그렇게 해도 내가 여기에 뜨면 비가 멈춰버려고 여러분 촌지 알아요? 무지개도 뜨는대요. <laughs> 아멘. <웃음> <웃음> 아멘. <웃음> 이만큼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한다니까. 다 비옷 입고 와서 예배 더 세게 드리는데 그래 안 그래 옛날에 4년 전에도 우리가 저쪽에 교보 앞에서 비가 억수같이 오는데도 비옷 입고 예배했잖아 아니, 영상 다시 한번 붙여봐 비옷 비가 오는데도 영상 을